네, 오늘은 제가 그 리턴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첫 서브 리턴 중에 슬라이스 서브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 동호인 분들은 많은데, 왜냐하면 슬라이스 서브를 하시면은 이제 공이 많이 휘기, 휘고 공이 앞으로 오는 게 아니라 되게 많이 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자리를 잘 못 잡으신 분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그 상급자에서 좀, 그 상급자 아니면은 그거를 리턴하기가 좀 어려워요. 근데 그 중급자분들이나 그 초보자분들은 이제 슬라이스를, 슬라이스 서브를 리턴을 어, 잘 못하세요. 그러니까 타이밍도 안 맞고 공도 이제 안 맞는 것 같고 내가 공을 잘 보고 있나, 그거 왜냐면 태에 맞고 막 그러니까 이제 공이 많이 휘기 때문에 나는 공이 여기 있다고 생각하는데 더 많이 휘기 때문에 그 내가 이제 그 왜, 왜 자꾸 태에 맞지, 왜 자꾸 공이 빗 맞지 막 그런 생각을 하시고, 하고 계시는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어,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일단은 어, 리턴을 하실 때 그렇게 슬라이스 서브가 스핀이 엄청 많이 걸려서 많이 휘는 서브들은 그 막 이렇게 이, 이, 이런 서브 있죠. 막 이렇게 되게 폼이 제대로 된 그 프로들처럼 이렇게 제가 그 가르쳐 드렸던 프로들 폼처럼 나오는 슬라이스 서브가 아니라 진짜 오른쪽으로 던져놓고 진짜 많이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많이 휘게 하시는 분들이 꼭 계실 거예요. 꼭 <clears throat> 클럽 분들에서도 꼭 한 분은 꼭 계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리턴을 해야 되냐면은 어, 그분들한테는 이게 좀 그, 그 장점을 없애는 거일 수도 있어서 좀 죄송하지만, 일단 그 리턴을 하실 때 여기에서 서 있다가 여기서 서 있다가 스플릿 스텝을 하고, 뭐 이거는 또 다음에 제가 기본적인 거는 다음에 말씀해 드릴게요. 근데 이제 리턴을 할 때 스플릿 스텝을 하고 움직이실 때 움직일 때 자리를 일단 잡아놓고 공을 치시려고 하는데, 슬라이스 서브 리턴은 많이 오른손잡이의 슬라이스 서브 리턴을 내가 리턴을 할 때, 내가 오른손잡이였을 때 리턴을, 리턴을 할 때 공이 내 생각보다 되게 많이 휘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자리를 잡아놓고 몸이 잡, 잡힌 상태에서 다시 또 움직이면서 치는 게 아니라 내가 거의 달겨들어야 돼요. 그 공한테 태클을 한다는 느낌으로 공이 나하고 맞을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되게 가까워야지, 아, 안 그러면은 여기에서 어, 이 정도면 되겠지 하면은 분명히 오른쪽으로 더 빠져, 내, 내 시각에서는 더 오른쪽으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게 절대로 제대로 맞출 수가 없어요. 일단 맞히더라도 밸런스가 무너지거나 아니면은 태에 맞거나 하는데, 그거를 하실 때 내가 좀 더 공에 달겨든다는, 진짜 공을 태클을 해서 진짜 내 몸 쪽으로 오게 하겠다는 그런 느낌으로 이 달겨드셔야지, 그 안 그러면은 여기에서 제가 말씀, 말씀드렸듯이 공이 다 빗맞고 이제 이 슬라이스 서브가 많이 휘기 때문에 어 그 타점을 맞출 수가 없어요. 내가 생각하는 타점보다는 훨씬 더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한 발, 두 발 훨씬 더 많이 가시고, 어, 한 발, 두 발이라고 그 정해놓으면은 좀 어려우니까 공에, 공을 거의 태클한다는 수준으로 일, 일단 그 달겨들어야 돼요. 내 몸에 올 때까지. 어, 그리고 플랫 서브를 리턴을 할 때는 그렇진 않지만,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이제 슬라이스 서브 할 때는 그렇게 해야 되는데, 이제 그렇게 달겨들라고 할 때는 그 상대방이 그 슬라이스 서브를 한다는 것 자체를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그걸 좀 예상을, 예측을 좀 하시고, 토스를 좀 이상하게 하고 막 폼이 좀 이상하면은 아니면은 뭐 계속 그 서브밖에 안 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거를 좀 아시면은 그걸 좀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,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